젠지와 DRX입니다. 어우, 너무 떨립니다.
뭐 한국 팬들 입장에서는 퍼시픽에서 한국 두 팀이 지금 1등 싸움을 하는 건 되게 기쁜 일이죠, 어떻게 보면요. 아, 근데 과연 누군가는 오늘 1패가 쌓이게 됩니다. <laughs>
양팀 모두 오늘의 매치가 가장 어려운 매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DRX는 첫 map 잡고 두 번째 프랙처로 넘어가게 되면 우리 이번 퍼시픽 전승으로 모든 map 다 잡고 우승하겠다는 욕심을 낼 수 있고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DRX와 젠지의 첫 번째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2대3의 상황.
이거 할만합니다. DRX가 할만해요.
헤븐에 가득합니다.
예, 알비가 지금
아니, 알비가 쇼트예요.
거기다 연막을 쇼트로 대기하고 있어서
쇼티라서
쇼트에 마크 쇼트입니다.
쇼트
연막
아, 쇼트!
대기라서
불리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안 싸워줍니다.
TS 혼자 남아있는 상태.
시간만 벌면 되니까.
마코 영리해요.
잡았고. 아, 시간의 여유가 안 됩니다.
시간 안 돼요. 예.
TS가 4명을 잡았지만 라운드를 가져오진 못했습니다. DRX가 3연승을 이어갑니다.
분명히 본인들이 원래 더 잘하는 실력들이 있지만 DRX를 만났을 때 그 부담 이겨내야 됩니다.
자, 이거 할만해요.
2대1의 상황. 알비가 메인 쪽에서 대기 중입니다.
와,
아니, 알비가 이럴 때 너무 잘해가지고, 와,
화살로 3명을 정리까지 알비가 클러치합니다.
이걸?
아니 클러치는 진짜 알비예요. 지금 이게 냉정하게 보면 그 DRX의 스택스가 오더를 많이 버무리고 있지는 않아요 지금.
이거 주우러 지금 쏘봐.
예.
하지만 차고 쪽에 알비가 대기 중.
오퍼 죽고 도망가야 돼요.
이거 근데 도망가는 길에 알비가!
도망가야 돼요. 여기 알비만 잡고 도망가야 돼요.
알비를 뚫어낼 수가 없습니다. 알비!
알비가 지금 모든 걸 예상했어요.
대왕비!
와, DRX!
타이밍을 벌고 garage와 그 다음에 C, B 연결 라인 백사와 그리고 오퍼레이터가 상주할 수 있는 그곳에 스킬 연계. 발장해체.
메테오와 킹이 남아있는 젠지고요.
잘 끊었어요?
이거 이제 이번엔 뛰어서 내려갈
성강.
반해친 됐습니다.
것 같은데 여기서
반해친 됐는데요. 1대1. 오, 킹이 잡아냈습니다.
와, 포탑이 큰일 냈어요.
아, 다행이네요.
야, 포탑이. <laughs>
10대1입니다. 드디어 1점 가져가는 젠지.
예. 자, 근데 알비가 이걸 지면 스택스만이 희망인데요, 지금.
2명 남아있는 상태.
그래도 마코가 heaven 잡고 스택스가 오는 위치는 예상이 안 되니까.
DRX. 오, 내려와서 마코가
와! 와!
야,
마코!
1대1 1대1.
이걸 또!
이마저도 DRX가 지질 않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이게 지진강타가 있는 턴이랑 이걸 연결을 너무 잘, 이거 브리핑 미스 같은데 저 와중에 팬텀으로 저걸 저렇게 쏘나요? 와.
잘 밀었어요. 베이스라인 쪽 이미 메테오가 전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메테오 살아있어요.
오!
오, 메테오!
다시 한번
두 번째 무결점. 4명을 잡는 메테오입니다.
예.
아, 일단 격차가 상당히 많이 남에도 불구하고 젠지의 선수들
갓데드 지진강타 해봐야 돼요. 지진강타 해봐야 돼요.
DRX 들어갑니다. 칼폭까지 켰어요.
이건
지금
폭구!
머리!
지진강타!
TS 잡혔고 폭구의
아, 근데 포커가 이걸!
포코가 이거 그래도 A로
칼춤이 이어집니다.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됐나요?
들어왔을 때 이 돌아오게 메테오가
이대로 첫 번째 맵 마무리가 됐습니다. DRX 오늘도 패배를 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맵에서도 아직까지 패배하지 않는 팀 DRX입니다.
야,
유쾌한 반란을 해낼 수 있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의 두 번째 맵 시작하겠습니다.
이미 정리가 지금 main A main 쪽에 됐거든요.
아, 쇼티는 살인인데요.
끝났거든요.
카테도 잡혔습니다.
에, 야,
더블 킬 버즈. 와, 바꿔서 끝냈습니다. 왜 TS도 마코가 처리를 했습니다. 바꿔서 프렌즈로 이코까지 버즈입니다. 깊숙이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봉쇄, 지진강타, 봉쇄 깰 생각, 봉쇄 깰 생각,
깰 생각으로
자, 이거 깼어요. TS.
야!
자, 그리고 이코가 폭구 잡았습니다.
야, 이러면 끝났어요.
와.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자, 이거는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인데요, DRX.
예.
공세깨로 들어왔을 때 RB가 바로 독사의 구덩이 들어가서 킬 트레이드를 하려고 했는데 그마저 제대로 안 됐었고요.
오, 젠지가 연승 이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연막에 숨어있기는 한데 나오는 거 top과 함께 양각으로!
아, 알비!
오, 알비와 Foxy9.
알비 안 잡혀! 아니,
와!
프렌즈로 더블 킬입니다.
알비 뭐야?
알비.
아니, 알비 무빙, 아니!
알비가 쓰러지지 않는데요, 오늘.
와!
알비가 트리플 킬.
시간.
2대1. 체력도 없어요. 폭구가 끝냅니다.
아, 알비 때문에 이거는, 아니, 알비 무빙 때문에 저기 있는 거 알았는데.
와, 진짜 알비가 오늘
예. 그러니까 이게 언더를 체크하고 킹이 잡은 건 너무 좋았는데 알비 위치를 연막 안을 배제한 게 일단 컸고. 자, 갑니다. 오!
오, 킹!
왔다! 에임 킹!
아니,
아무리 빨라도 킹의 셰리프는
와우! 자, 근데 봐야 돼, 봐야 돼. 아직 몰라. 아직.
버즈.
와, 이코!
top에 마코가 이럴 때 클러치 잘했는데
나가고 비타민 걱정이죠!
마코 혼자입니다.
일단 소이탄 없어요.
마코 혼자예요.
소이탄도 다 썼어요.
균열, 균열, 균열!
고립돼 있습니다. 고립돼 있습니다.
와!
와, 절약왕!
메테오가 끝냅니다.
절약왕!
자, 젠지도 이대로 물러날 생각이 없습니다.
와우. 그나마 갓데드에게 유리한 거는 스킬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제로 포인트에, 와우!
설치됐고 위치 봤습니다.
자, 이러면 제로 포인트 던지고, 자, 붙자.
갓데드 알고 있습니다. 던지고 갓데드 대 알비.
와, 근데
자,
알고 있는 갓데드고요.
붙자!
자, 이거 알비가 시간 최대한 오래 끌어주고 있는데요.
싸울 때 됐잖아. 근데 아직 반해체 단계라서
이번에 알비!
야! 알비! 와우!
클러치 머신! 젠지 이거 이긴다면 매치 포인트까지 편하게 갈 수 있는데 쇼티로 교환!
자, 교환. 배민빨!
근데
그리고 소이탄 깔려있어요.
아! 스킬 뭐예요?
소이탄!
이거를 와, 킹!
결국 top 쪽을 킹이 밀어냈습니다.
아, 근데! 아니, 나눴어!
1대1이에요. 1대1이에요.
1대1인데 클러치 머신 킹!
버즈 대 킹.
자, 구덩이도 있기는 한데.
클러치 머신인데
반해체 됐습니다. 반해체 됐어요.
자, 마지막 나노스웜. 이거 연막을 긁긴 할 텐데, 시야 작업이.
여기서 막을 수가 있나요? 버즈!
젠지 나갑니다.
이걸 전진 배치하는데 이미 안테나 쪽으로 해서 시야를 DRX가 뒤쪽으로 잡긴 했거든요.
잠깐만요. 균열. 여진!
이거
메테오와 이코가 역으로 나가서 두 명을 잡아냈습니다.
와!
이거 마지막 세트 가겠는데요!
와 이거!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이거 DRX 세트 최초 패배 직전이에요.
예, 젠지가 해내네요.
와! 그것도 DRX가 연 프랙처에서!
DRX를 누가 막나 했는데 젠지가 일단 맵 하나를 막기 직전입니다.
자, 데미장식으로 찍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Foxy9 데미장식으로
네, 슈퍼루키 폭구도 이건 어려워요. 데미 장식으로 한 명 보냈습니다만 TS와 이코가 남아있습니다.
한 명.
아 근데
자,
체력은 1.
체력이!
체력 1필. 다시 차요.
먼저 차나 빨리
이제 아니, 지나가는 거라 없어졌던 거고.
이제 쳐서 이 싸움에서
43이다.
자, 이코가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 DRX의 무실 세트는 젠지가 깨트립니다.
2대1인데!
아, 대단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맞대결입니다. 젠지와 DRX의 세 번째 대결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게 숫자는 많은데 몇 명 더 잡히면 아, 버즈가.
아, 버즈가 갓데드를 이겨냅니다.
아!
자, 이것도 미스.
그렇죠.
이
이러면 숫자가
예,
싸움도
부족합니다.
미스예요.
설마 이 싸움도 와!
TS가 봐야 할 것이 너무 많은데 와, 이 와중에
시작부터 좀 세게 맞았습니다.
아니, 버즈가 더블 킬한 게 너무 컸어요, 여기서. 되거나 갈가 먹혀야. 제로 포인트. 근데 지금 위치 버즈 체크를 지금
와!
마코는 잡았습니다만
파편탄.
와!
버즈가 뚫리지 않아요.
버즈!
버즈가
와!
와.
버즈!
뚫리질 않아요.
와!
알비까지 2대 0입니다.
결국에 버즈의 슈퍼플레이로 마감하게 됐을 때 다시 한번 A 메인 싸움의 주도권을 잃게 되면서 알비가 궁구슬 또 챙기면 3라운드에 심판까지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버즈가
아, 근데 이 와중에 TS. 아니, TS, 아니, 이 와중에 저게, 아니, TS 뭔가요?
와! 와!
근데 킬을 만들었습니다. 설치 끝났고요.
아니, 저게 이 와중에 저게 팠어요.
버즈 도착.
이걸 만든다요, 이걸?
근데 이거를
자, 근데 버즈?
너무 주요한 상황인데 메인 쪽 두 명을 잡아내는 버즈입니다.
와!
이러면 3대 2의 상황. 버즈가 트리플 킬.
와, 버즈!
버즈가 2대 1의 상황인데요.
오!
와, 근데 TS 진짜 역대급으로 잘 쓰고 있긴 하거든요, 머리를.
예, 마코가 반해체까지 진행을 하고요. 버즈가 끝내나요?
아, 배짱이
시간 벌어주면
밀어붙입니다. 라운드 가져오는 DRX입니다.
됐어요.
포세이브까지 했어요.
아, 시간이 없는 상황에서 젠지가
예. 아, 근데 이거 킹 입장에서 가기 힘들어요. 아, 예.
연결부 쪽은 알비가 보고 있습니다.
오!
이겼어요?
아! 근데 이 싸움에서 지면 설치
아니, 근데 이것 때문에 할만해졌죠? 이기면,
아, 버즈!
시간이 아!
지금 B 사이트는 완벽히 버즈의 통제 안에 있습니다.
네.
젠지입니다. DRX에게도 드디어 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인도하는 빛. 아, Foxy9!
포크가 잡고 빠졌습니다.
와, Foxy9!
더블 킬입니다.
보세요. 지금 인도하는 빛. 아, 눈이 제대로 안 멀었었네요.
아.
근데 지금 이렇게 BUZZ 선수의 위치 자체가 이게 또 A 다리가 어떻게 되느냐?
아, 메테오가
오! 아,
자, 버즈.
메테오의 뒤를
이거를!
그러니까
일단 스택스는 잡았습니다. 당하지 않았고요.
나갑니다.
버즈예요.
나노 수어 뭐.
와.
마코의 킬까지 더해지면서 막아냅니다.
아니 버즈.
DRX.
이거는 예상을 할 수가 없는. 잠깐만요. 배짱 해체. 해체.
그런데 킹이 자, 그 전에 막아냈습니다. 1대1.
자, 오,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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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체력이 없는 킹인데요. 체력이 없어요. 반해체가 됐는데 이걸 막아내나요 DRX.
시간 안 돼요. 아, 네, 메테오의 위치가 중요하거든요.
설치.
마콘 잡았습니다만 메인 쪽에서 버즈의 승리.
아!
체력은 없습니다. 버즈.
설마 또 버즈냐? 라는 얘기 나올 만해요.
설마 아, 쎄한데요.
또 너냐?
버즈라서 임금포탑
설마 이거 아직 다니지도 않는 상태인데. 와!
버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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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에서의 시작도 끝도 버즈입니다.
야,
결국 젠지도 DRX를 막아서질 못합니다.
아니 젠지가 준비를 잘했는데 버즈를 못 넘었어요.
맞습니다. 이게 분명 하버바이퍼의 장점이 계속 드러나는 라운드기는 했지만 중요할 때 그리고 라운드를 끝낼 때 언제나 버즈가 임팩트 강하게 한 방을 보여주다 보니까 젠지가 그걸 못 넘었네요.
아.
버즈의 수문장 역할 톡톡히 보여줬습니다.
아, 표정도 얄미워요.
펄에서. 네.
아, 입꼬리 살짝 올라갔어요 지금.
네.
네, 뭐 저 V 표시가 싹둑 너를 내가 컷해버렸다 약간 이런 느낌일 것처럼 네, 그 정도로 좀 버즈의 임팩트 있었던 B 사이트 수비였습니다.
<laughs> 네.
네, 계속해서 승리를 가져가는 DRX 5연승을 거뒀습니다. BUZZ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가장 많이 우승한 팀으로 모두의 응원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얼마나 뿌듯하신가요?
일단은 잘 무사히 넘겨서 제일 강한 적이라고 생각했던 젠지를 잘 무사히 넘겨서 너무 기쁘고요.
네.
앞으로도 이제 리그뿐만 아니라 플레이오프에서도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도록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승을 목표로 했는데 정말 아쉽게 한 맵을 내주게 됐어요. 오늘 젠지의 플레이 어떻게 보시는지 좀 총평 부탁드립니다.
일단 젠지도 너무 잘하는 팀이라서 저희도 이제 방심하지 않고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한 맵을 주게 돼서 조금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긴 건 이긴 거라 너무 기쁘고 젠지 선수들도 너무 수고 많았고 발령도 너무 수고 많았고 이제 꼭 플옵에서 결승에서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